네, 여기는 미래사 주차장입니다. 효봉성지 자비기도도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을 나와가지고 오른쪽으로 틉니다. 주차장에서 바로 올라가면은 미래사 절입니다. 저희들은 일단은 산행부터 먼저 하고 그 나중에 이제 절 구경을 하겠습니다. 편백숲이 아주 좋습니다. 3, 4분이면 내나 편백숲을 거쳐가지고 갈림길이 나옵니다. 오른쪽 미륵산 정상 0.8km, 산양 스포츠파크 3.9km 방향으로 콘크리트 임도를 벗어납니다. 그러면 정면에 미륵도 달아길 구간이라 가지고 게이트가 있습니다. 출입문을 통과하면 됩니다. 바다 백리길 1구간 미륵도 달아길 코스입니다. 출입문을 통과했습니다. 완전히 초반에는 편편한 자드락길입니다. 해송숲길이 아주 좋습니다. 좌우로는 솔갈비가 뒤집어쓰는 마삭줄이 빌똥말똥하고 있습니다. 미래사 방향 하산 유도길 팻말을 지납니다. 5분쯤이면 능선에 닿습니다. 능선에 닿는데 오른쪽에 또 다른 미래사에서 올라오는 또 다른 갈림길입니다. 여기서 두 길이 합쳐져 가지고 왼쪽으로 이제 미륵산 정상 능선을 타고 오릅니다. 곧 무덤이 있는 갈림길에서 이정표가 서가 있습니다. 여기서 미륵산 정상은 0.6km, 600m 남았습니다. 직진해 가지고 올라가면 됩니다.
곧 나주정씨묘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오른쪽입니다. 미륵산 정상은 500m 남았습니다. 산길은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작은 돌무더기를 지나서 이어집니다. 약수터 가는 길 갈림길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미래사 우회길이 여기서 만나는데 두 길이 합쳐져 가지고 정상까지 200m 남았습니다. 다시 또 갈림길이 나옵니다. 왼쪽은 산악용 자전거가 올라가는 길이라고 안내판에 붙어 있습니다. 필자는 오른쪽 미륵산 정상 전망데크 방향으로 갑니다. 저기 전망데크가 보입니다. 데크로 올라갑니다. 데크 계단입니다.
이걸로 올라가나 저로 올라가나 똑같은데 뭐 올라갑니다.
안내판 오른쪽 계단을 올라가면 됩니다. 신선대 전망대입니다. 왼쪽 편에 한산도입니다. 그리고 정면 쪽으로 날씨만 맑으면 매물도와 소매물도, 비진도가 보이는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영 파입니다. 전혀 안 보입니다. 왼쪽으로는 저 통영항과 통영 시내가 보입니다. 한산대첩 전망대가 발 아래 보이고 그 밑으로 케이블카 상부 승강장입니다. 케이블카가 연일 막 오르락 내려갑니다. 한산대첩 전망대에 내렸었습니다.
다시 신선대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저 오른쪽에 가야 할 미륵산 정상이 보입니다.
좋네.
미륵산 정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봉수대 쉼터입니다. 봉수대에 올라왔습니다. 봉수대입니다. 건너편에 미륵산 정상입니다. 미륵치로 하산합니다. 900m 남았습니다. 데크 계단은 미륵치 방향도 데크 계단으로 이어졌습니다. 저저 산불 초소가 앉은 자리가 완전히 뭐 명당 자리입니다. 산불 초소로 지나가지고 내려서 지나가면 반송 하나가 참 바위 위에 부채같이 쫙 펴가 있습니다. 진짜 참 자리가 잘 잡은 반송입니다. 저희들 하산이 저 동네가 보면 절로 내려갑니다. 가파르게 바위길을 내려갑니다. 산길은 완만해집니다. 미륵치로 향해 캐론이 있습니다. 돌무덤을 지나면은 왼쪽 달아전망대로 내려갑니다. 산양 스포츠파크와 달아전망대 방향인데 왼쪽으로 꺾습니다.
명문동의 지천입니다. 돌담이 아주 아름다운 길입니다. 돌담이 아름다운 길을 내려가면은 임도입니다. 저희들은 임도를 가로질러 산양 스포츠파크 방향으로 갑니다.
이쪽은 내가 리본 하나 붙이고.
임도를 가로질러 내려갑니다. 야소골 0.8km 편백숲입니다. 아래를 지납니다. 이제 800m 가면 일단은 야소마을로 내렸습니다. 대나무 숲을 거칩니다. 대숲을 지나 아름다운 돌담길을 끼고 갑니다. 아따, 돌담이야. 대단합니다. 이 코스는 또 다른 길인 토영 이야기길하고 겹치기도 합니다. 돌축대를 나갔으면은 콘크리트 임도와 만납니다. 산양 스포츠파크는 1.7km 남았습니다. 야소마을을 보고 직진합니다. 임도 갈림길에서. 야소마을에 내렸으면 이정표가 있습니다. 왼쪽 주차장 방향으로 꺾습니다. 금평길 171-45번 집에서 바로 쭉 집 앞을 지나갑니다. 뒤돌아보면 미륵산이 웅장합니다. 야소마을 도로에 내렸습니다. 오른쪽 도로 따라갑니다. 금평회관을 지나갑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산양 스포츠파크 입간판을 지나갑니다. 산양천 입간판이 나오고 남평교를 건너면은 산양복지허브센터, 옛날에 면사무소 같습니다. 여기서 건너목을 건넙니다. 건널목에 나래울 카페가 있고 희망봉 탐방로 안내판이 있습니다. 달아 전망대까지 4.7km 남았습니다. 권역별 산불 대응센터 사무실 앞입니다. 여기서 오른쪽 철망문을 통과합니다. 희망농장 들어가는 출입문입니다. 이 철망문을 통과하면 됩니다. 콘크리트길이 끝나고 다시 소나무 숲길의 산길로 들었습니다. 소나무 숲길의 산길로 들었습니다. 임도로 오릅니다. 임도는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데서 달아 전망대는 왼쪽으로 임도를 벗어납니다. 여기서 4.2km 남았습니다. 침목계단을 올라가면 희망봉에 올랐습니다. 높이는 230m 나와 있습니다.
바다 백리길 팻말이 오늘 처음으로 봤습니다. 한려해상 바다 백리길 팻말. 솔갈비가 수북합니다. 바다 백리길만 찾는 사람들만 여기 와서 그런지 뭐 솔갈비가 깔린 푹신한 길을 걷습니다. 아, 여기에 비하면 완전히 뭐 미륵산 쪽은 지금 돗대기 시장입니다. 돗대기 시장. 여기는 적막강산입니다. 이제 나무가 커가지고 전망이 잘 안 보입니다. 예, 전망 쉼터라 해야 돼요. 전망 쉼터를 지납니다. 달아 전망대까지 3.3km. 한려 32-05 표지목을 지납니다. 저밭을 지나갑니다. 최저 안부에 떨어져 가지고 달아 전망대까지 2.5km 남았습니다. 여기서 지금 희망봉하고 망봉과 사이의 최저점입니다. 우거진 숲속에 밋밋한 등나를 걷습니다. 날등이 펑퍼짐하게 완만합니다. 달아 전망대를 2km 남겨두고 전망대가 나옵니다. 다시 안부로 떨어집니다. 왼쪽으로는 철망 펜스가 쳐져 있는데 그 바깥으로 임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넘어가지를 못하고 넘어오지를 못합니다. 달아 전망대를 2km 남겨두고 전망대가 나옵니다. 달아 전망대를 1.4km 남겨두고 바위 전망대가 하나 나옵니다. 정면에 곤리도가 보입니다. 곤리도하고 추도가 저 보이네.
왼쪽에 망산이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 봉우리입니다. 저걸 내렸으면은 이제 달아 전망대 1.4km 남았습니다. 바위 전망대에서 진달래 나무가 빼곡합니다. 지금 장지 반쪽에는 꽃망울이 맺혀 있는 진달래가 보입니다. 봉전마을 갈림길에서 달아 전망대는 오른쪽으로 꺾습니다. 1.1km 남았습니다. 산불 무인 감시 카메라가 정자가 있는 망산에 올랐습니다. 달아 전망대는 이제 800m 남았습니다. 망산치고는 조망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달아 전망대로 하산합니다. 능선이 아주 평탄합니다. 잠시 평탄한 능선이 이어집니다. 4, 5분 완만한 능선을 타고 내려오면은 대계단이 나옵니다. 여기서 갑자기 산길이 뚝 떨어집니다. 대계단을 내려서는 이제 침목 계단이 내려갑니다. 완전히 급격히 떨어집니다. 고도로. 달아 전망대 도로에 떨어집니다. 지금 이정표 기준으로 미륵불 전망대까지 우리 차가 있는 처음 출발 때 미래사 옆 미륵불 전망대까지 9.1km 나와 있습니다. 산행 시간은 한 5시간 정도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달아 전망대를 갔다 오겠습니다. 1구간 미륵도 달아길 달아 전망대 올라갑니다. 출입문 통과합니다. 저 끝에 연대도하고 만지도가 보입니다. 앞에는 학림도. 산행을 끝내고 지금 미륵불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쭉쭉 뻗은 편백숲이 완전히 끝내줍니다. 피톤치드가 싹싹싹싹 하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미륵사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출입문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향이 조금 보이는데 조금 안 나더라.
아, 시원하다.